존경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바로 돼지기름, 라드입니다. 라드. 뭔가 굉장히 거창해 보이지만 라드, 그냥 돼지 기름이에요. 별거 없습니다. 환상 가지실 필요 없고, 그 라드를 만들었을 때 가장 어울리는 음식이 라드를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바로 이것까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라드를 뽑았으니 저희가 라드로 할 수 있는 것들, 뭐 중화요리, 짜장면, 짬뽕 등등등등, 볶음밥, 뭐든지 라드를 그냥 사용해서 하시면은 맛이 있겠죠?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 라드를 가장 극적으로 여러분들이 어, 이걸 넣으니까 정말 맛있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 추천 메뉴는 뭐냐? 바로 돼지찌개입니다. 돼지찌개. 돼지찌개에 비계가 많은 부분을 사용하면 이런 걸 따로 뽑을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저희가 뭐 뒷다리라든가 후지 같은 걸 사용했을 때는 그 기름을 맛을 느끼기 위해서는 바로 이 라드를 나중에 한 숟갈 팍 넣어버리면은 죽여줍니다. 그래서 돼지찌개를 아주 간단하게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정말 간단하게. 제가 사용할 거는 항정살이에요. 항정살. 두항정살. 특수부위죠. 특수부위라 해갖고 뭐 대단한 건 아닌데 머리에 있는 항정살을 구워 먹으면 진짜 <laughs> 맛있어요. 항정살 가지고 돈가스 해보셨어요? 아, 이걸 내가 돈가스 하는 걸 보여줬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잘라보면은 단면이 다 고기예요. 이렇게 보면은 뭔가 기름이 굉장히 많이 붙어있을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기름이 다 잘라내고 요 안쪽에 고기만 있고 겉에만 비계가 있는 부분이라 이거는 부드럽지 않습니다. 쫄깃쫄깃해요. 굉장히. 구워 먹기에 제일 좋은데 가격도 너무 저렴해. 좋다 이거지. 저게 지금 사백 그램. 저는 사백 그램을 다 쓰겠습니다. 용만껏. 두께는 한 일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주겠습니다. 원래 평소에는 이런 걸 다 준비해놓고 제가 보여드리는데 제가 요새 좀 한방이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느라 바빠가지고 이런 거 준비를 제대로 못 해놓고 시작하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냄비 준비하시고 제가 여기서 나름대로 특별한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가끔가다 이제 식자재 마트, 키위는 원래 싸요. 골드 키위 아닌 이상은 저렴합니다. 굉장히 저렴해요. 이 저렴한 키위 하나로 쫄깃함에다가 약간의 부드러움까지, 키위 개당 한 식자재 마트 같은 데 가서 할인하는 거 보면은 개당 단가 한 삼백 원 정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삼백 원이면 솔직히 한번 해볼만 하지. 저는 쫄깃하게 먹고 싶어가지고 이 부위를 사용했으면서도 키위를 사용하는 이유는 정보잖아. 제 채널이 정보 채널이니까 이런 걸 어디다 사용하시면 좋냐면 되게 질긴 부위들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좀 부드럽게 해주는 효과 있고, 특히나 뒷다리 같은 거는 질기다기보다는 퍽퍽하죠. 그런 걸 좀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효과도 있고, 베이킹소다 넣으셔도 돼요. 베이킹소다는 베이킹소다 특유의 향이 있어서 그냥 넣고 했을 때 여러 가지로 조금 갈리는 부분도 있어요. 양념이 세면 다른데 키위 그냥 손으로 으깹니다. 으깨면서 웬만하면 잘근잘근 으깨주세요. 잘근잘근 으깨서 고기랑 같이 버무려 놓습니다. 이왕 이 작업을 하실 거면 저 같으면은 오늘 끓일 양에 맞는 다진 마늘 일 테이블스푼을 크게 넣고 이것까지 같이 버무려 놓겠습니다. 이 정도 양의 키위 하나면은 한 네 시간 정도 지나면은 냉장고에다가 랩 싸서 숙성시켜 놓으면은 정말 부드러워질 거예요. 근데 이 숙성 시간에 따라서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 하는 식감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 어, 이거를 구워 먹거나 할 때는 뭐 이해를 하겠는데 찌개나 이런 데 끓이면은 너무 달아지거나 새콤해지지 않나요? 단 거는 어차피 설탕이나 양파나 이런 걸로 단맛은 어느 정도는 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단맛은 상관없다. 시큼한 맛은 어, 거의 시큼한 맛은 없을 거예요. 저는 시간 관계상 이걸 이대로 그냥 재우지도 않고 사용해 보겠습니다. 극단적으로 보여드리는 거죠. 저희가 사용해야 될 야채는 딱 세 가지입니다. 심지어 양파나 이런 거 안 넣고 키위 넣었으니까 키위 대신 양파를 넣으셔도 되죠. 안 재워도 된다는 말씀입니다. 자, 대파 그냥 숭덩숭덩 썰어서 백 그램, 감자 두 개입니다. 감자가 조금 작아서 오백 그램, 오백 그램을 원하시는 사이즈대로 하는데 저 같으면 그냥 반만 썰어서 삼 등분 하겠습니다. 삼 등분 하면은 대충 이 센티미터 정도가 나올 거예요. 일 점 오, 이 센티미터. 요 두께로 해가지고 하시는 게 제 레시피랑 딱 맞을 게, 왜냐면 이 감자가 잘 익어서 맛있는 맛이 나올 정도만 딱 끓일 것입니다. 요렇게 고기까지 다 넣어버리고, 이게 마지막 핵심적인 꿀팁, 청양고추하고 바로 오늘의 주인공인 라드. 마지막에 거의 다 조리가 완성이 되고 나서 어느 타이밍에 넣어야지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청양고추는 원하시는 만큼 준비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냥 세 개만 사용하겠습니다. 세 개면은 솔직히 좀 많죠. 썰어서 준비해놓고 이대로 이런 식으로 담아놓습니다. 물을 계량하겠습니다. 이 정도 양에는 자, 물 один, два, три 세 컵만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컵. 불을 미리 켜주시고, 어어어. 괜히 또 음성 날아가면 난리 난다. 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통은 그냥 고추장 같은 거를 많이 넣어서 고추장찌개 느낌으로 해서 드시는 분들이 많죠. 저는 오늘 조금 더, 조금만 더 특별한 팁을 드리겠습니다. 자, 고추장은 약간 거들 뿐, 오늘은 그냥 시판용 재래된장, 싸구려든 뭐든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이 시판용 재래된장이 맛이 다 다르냐? 뭐 조금 다르긴 해요. 아무거나 싼 거 쓰시면 됩니다. 그냥 싼 거. 그리고 저는 토속된장 안 써요. 그 색깔 시커먼 거. 그것만의 향이 너무 강해서 토속된장 맛을 느끼고 싶다. 된장을 꿀팁 대방출이다. 요거 그냥 뚜껑 이렇게 열어놓고 밖에다 냅두세요. 하루, 이틀. 아니면 뚜껑 열고 냉장고에 넣으셔도 됩니다. 그럼 겉에랑 안쪽이랑 색깔 다 변해요. 그 토속된장이랑 맛이 다를 게 거의 없어요. 실제로 업장에서 그렇게 사용합니다. 어쨌든 된장 이 테이블스푼과 고추장은 그 반, 일 테이블스푼. 그냥 빠글빠글 끓여줍니다. 으씨, 으. 물이 끓기 시작하면은 감자가 맛있게 익는 시간 십오 분입니다. 저처럼 이렇게 넘치면 안 돼요. 빠글빠글 아니고 넘치지 않을 정도의 바글바글. 자, 이대로 끓여줍니다. 끓이면서 마지막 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법의 가루? 그거는 마지막에 넣을 거야. 넣은 거랑 안 넣은 거랑 맛의 차이를 한번 봐야겠죠. 음식도 간단한 걸 하고 있고 요리도 간단한 걸 하고 있고, 제가 좀 더 떠들고 싶은 것들이 많아서 그냥 내 사심을 담아서 조금 떠들어 보자면, 요즘은 그런 생각은 좀 들더라고요. 음식은 과연 특별한 게 좋은 건가? 아닌 것 같아. 평범한 걸 해야 팔리는 거예요. 특별한 거라면 처음에는 사람들이 뭔지 모르니까 문지방이 높아서 그걸 넘을 생각을 안 해. 우리 가게에 들어오질 않는다고. 하다못해 내가 모르는 음식은 잘 안 먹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도전조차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꼭 장사하거나 뭐 식당하거나 하시면은 저한테 물어보고 하세요. 물어보고. 물론 더 이상 공짜는 없습니다. 마지막 재료입니다. 그냥 간단하게 할 것이기 때문에 들깨가루입니다. 들깨가루. 탈피 안 된 것도 상관없지만 탈피 된 거로 일 티스푼. 이거는 정말 취향이에요. 들깨가루가 넣었을 때 뭐 텁텁한 맛이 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안 넣는 게 좋고, 들깨가루 좋아하시면 넣어도 되고, 뭐 딱 그 정도. 근데 저는 그래도 좀 괜찮게 먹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일 티스푼 말고 이 티스푼 할게요. 십 밀리리터. 처음부터 그냥 일 테이블스푼 넣을걸.
A few moments later.
자, 대략 오십 초가량이 남았고 기대가 되는 냄새예요. 누구나 알 수 있는 그런 냄새라고 해야 되나? 오늘의 포인트는 뭐냐? 모르는 음식보다 아는 음식이 더 무섭다.
타이머가 울기 시작하면 저희는 다시 타이머를 오 분을 맞춰야 됩니다. 오 분을 눌러놓고 마지막 하나 해야 되는 거, 라드. 여러분이 어떤 걸 쓸지 모르니까 후지 뒷다리 기준으로는 일 테이블스푼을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그래도 기름이 어느 정도 있는 부위를 썼기 때문에 이분의 이 테이블스푼의 라드를 넣어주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아까 썰었던 고추, 청양고추 세 개, 그 중에서 반, 반만 딱 넣어주고 오 분을 기다립니다. 섞으실 필요도 없어요. 그냥 위에다가 둥둥 띄워놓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다시 타이머가 울리기 시작하면 가차없이 불도 끄고 타이머도 꺼줍니다. 그렇다면 저는 이제 맛만 보고 약간의 썰을 풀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런 걸 만들어가지고 같이 먹으면서 이빨 까는 거를, 그런 걸 만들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일단 간을 살짝 보고 간이 맞냐 안 맞냐에 따라서 다시다를 넣을 건지 미원을 넣을 건지 결정을 하겠습니다. 뭐라 해야 되나? 조미료가 하나도 안 들어서 그런가? <laughs> 간이 좀 싱겁긴 한데 맛있진 않아요. 솔직히 맛있진 않은 것 같아. 연육을 했든 뭘 했든 의미가 없다. 맛이 없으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미원 일 티스푼 오 밀리리터입니다. 오 밀리리터. 요것만 넣어도 되는데 저는 약간 싱거운 맛도 있어서 다시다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 긴장된다 뭔가. 간만 살짝 보고. 진짜 맛있네. 김치도 안 넣었는데 김치찌개 같은 산미. 그게 뭐냐면 아까 제가 장담을 드리고 키위의 신맛이 거의 안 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쉬어요. 제가 키위를 너무 많이 넣었어. 급 고백. 나도 실수할 수 있지. 키위 한 개가 아니고 반 개. 제가 포인트라고 생각하는 바로 이 부분. 청양고추를 매운맛을 처음부터 넣고 하면은 그냥 매운맛이 안쪽에 남긴 하지만 이 청양고추의 칼칼한 맛? 그런 것들이 별로 안 느껴집니다. 그래서 지금 넣고 아까 전에 대파 넣은 거, 그것도 향이 안에서 빠지고 맛있는 맛을 만들어 놨지만 육수에 양보했잖아요. 향을 느끼고 싶다면은 뭐 쪽파나 대파 이런 거를 위에다가 살짝 이렇게 얹어주면 여기다 두부나 뭐 이런 거 넣으셔도 전혀 문제가 없을 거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맛이 나올 것입니다. 자, 진짜로 이거를 고기랑 이런 것들은 어떻게 되는지 말씀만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고, 과연 그럼 바로 했을 때는 키위의 연육작용이 있었을지. 이게 두항정살이잖아요. 이게 원래 쫄깃쫄깃하거든요. 특히나 쫄깃한 식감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가성비 최고의 부위입니다. 진짜로. 고기 먼저 한 입을 먹어보자면 음, 이거 왜 부드럽게? 음. 끓여낸 시간이 이십 분이라서 부드러울 수도 있을 거예요. 제 생각에는 연육의 효과를 그렇게 많이 보지 못했을 텐데 키위를 이렇게 비벼가지고 했던 것뿐이기 때문에. 아, 근데 키위를 연육을 하지 않는 걸로, 오늘 이거는 아부장 좀 실수한 거다.
이 뭔 개소리야!
반 개만 넣으라고 했는데 반 개도 좀 많을 수도 있고 사분의 일 개 아니면은 연육하지 마. 그 얘기는 시간에 이십 분은 정확하게 맞았다. 그럼 감자 모양의 흐트러짐 일도 없습니다. 그러면은 한 입 씹어 먹으면 아, 아, 맛있다. 부드럽고 정말 영 점 영일도 아삭함이나 이런 거 없어요. 너무 잘 익고 포슬포슬한 그 감자. 음, 이 포슬포슬한 맛도 좋지만 알감자 같은 거 넣어가지고 좀 쫄깃쫄깃한 그런 맛도 너무 맛있겠다. 국물은 방금 전에 먹었던 거하고 청양고추 이렇게 넣었을 때 파하고 향이 달라지는지 먹어보겠습니다. 와, 왜 우리 동네에는 이런 거 파는 데가 없는 거지? 라드의 지금 효과는 한번 먹어보면 어, 같이 먹자. 기름이 같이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이 국물 같은 경우는 음, 훨씬 더 부드럽고 이 돼지고기의 풍미 같은 게 한 열 배 정도 달라요. 요렇게 요렇게 해서 드셔보세요. 같은 음식인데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릅니다. 시간은 이십 분 정확하게 지켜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키위는 내가 잘못했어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키위 넣지 마.
얘 그러면 안 됐어.
키위는 내가 잘못한 걸로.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나 댓글 같은 것도 한번 남겨주시고 궁금하신 거 댓글에 남겨주세요. 대답 못할 수도 있지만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